안식일의 뜻부터 알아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칠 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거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안식일의 본래 의미와 그 중요성을 살펴보며 성도들에게 어떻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신앙적 의미를 깊이 있게 전달하려 합니다. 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은 시내산에서 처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창조의 첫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축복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셨으며, 이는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쉬신 날로서 인류에게도 안식의 모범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날을 통하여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 속에서 쉼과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기억하라 라는 말은 마음 깊이 새겨 언제나 유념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명령을 마음에 품고 세속적인 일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이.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하라. 안식일의 의미를 온전히 경험하기 위해 하나님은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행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창조 사역에서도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열정적으로 일하신 후 안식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 주일의 영적 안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충실히 수행한 자만이 안식일에 참된 쉼과 축복에 참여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바울 사도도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신성한 노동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삼. 제칠 일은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안식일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안식일은 단순히 일에서 쉬는 날이 아니라 성도가 구원과 영생에 대한 깊은 소망과 확신을 새롭게 하는 날입니다.
주일이 단순히 교회에 참석하는 날이 아니라 여섯 날 동안 하나님을 사모하며 말씀 속에 거하던 사람들이 참된 쉼을 누리는 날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여호와의 안식일이라는 의미는 하나님만을 위해 존재하는 날이라는 뜻이므로 이날은 세상적인 일에서 떠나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완성을 되새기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의 기초입니다. 성도들은 안식일에 참여하기 위해 엿새 동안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길을 따르며 매일을 성실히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의 주일 예배 참석이 형식적 종교 행위로 끝나서는 안 되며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안식일의 본래적 의미와 목적을 되새기며 참된 영적 쉼과 구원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신앙적 책임을 다하는 신앙의 여정을 격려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